자, 엑스게이트 정말로 어, 우리에게 기대를 정말 안겨주는 뭐 그런 기업이죠. 여러분들, 양자는요, 양자테마는요 절대 죽지 않아요. 매년 진짜 꼭 돌아오는 하, 일 년에 대여섯 번씩 우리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테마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양자 테마는 싸다 생각하면은 어떻게 돼요? 바로 들어가야 돼요. 양자 같은 대장주가 뭐뭐 있어요? 뭐 우리로도 있고, 뭐 엑스게이트도 있고, 뭐 케이씨에스 등등 많죠. 그런데 보통 우리로가 대장으로 꼽히는데 엑스게이트도 함께 대장으로 뽑혀요. 엑스게이트도 진짜. 그래서 우선 엑스게이트 같은 기업이 뭐 기존에는 스팩에서 소멸 합병되면서 상장된 업체긴 한데 그렇게 오래된 업체는 아니에요. 상장한 지. 보죠? 맞죠? 근데 보시면요, 얘들이 시총에 대비했을 때 좀 뭔가 나오면서도 그렇고 안 나오면서도 그렇고, 근데 중요한 건요, 성장률이 일단은 보인다는 거예요. 특히 양자 기업은요, 그렇게 큰 돈을 아직 벌기 힘든 그런 기업입니다. 우선 양자라는 게 양자 컴퓨터, 양자 암호 막 이렇게 섞여 있어요. 양자 암호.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미래 기술이에요. 아직도 제대로 이 양자라는 게 생겨나서 우리가 실생활이나 실산업에 아직까지 제대로 쓰이고 있지 않아요. 그만큼 어려운 그런 산업이죠. 그만큼 이게 제대로 발전만 되면은 전 세계가 엄청납니다, 진짜. 양자 뭐, 야, 특히 양자 컴퓨터 얘들 같은 경우는요, 속도가 어마어마해요. 이것만 완성되면요, 초전도체만큼 진짜 세계의 파장을 일으키는. 근데 얘는 계속해서 기술이 발전하고 있죠. 어, 초전도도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 미국에서 나오고 있고, 이거는 둘째치고 아무튼 간에 엑스게이트가 지금 현재 한국 주도로 새로운 양자에 대한 양자 플랫폼을 제시된다. 그러면서 전자스핀, 복수, 큐비트라고 양자비트인데 이런 시스템을 구현한다는 뭐 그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양자 암호, 그러니까 이 양자암호 걸리면요, 이 절대 못 풀어요, 진짜. 특히 보안업체에서도 함께 테마가 후속으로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할 게 뭐예요? 엑스게이트도 엑스게이트지만은 양자 암호가 하면 보안주도 같이 오르기 때문에 함께 컨택을 하셔야 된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면은 문제는 얘가 어디까지 가냐, 어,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번 여기 M자 그리고 못 뚫고 올라오면은 이제 한 번은 더 튑니다. 그래서 육천 원까지 가면은 좋겠지만은 아마 그 전에 저항이 한번 생길 거예요. 어, 저항이 한번 생길 거기 때문에 특히 얘는 상승이 한번 크게 나오고 그 다음에 상승했다가 바로 꼬리 그리고 내려오는 패턴이 항상 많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봉에서 정말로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 여러분들이. 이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제가 뭐 이런 설명도 많이 드리고 저런 설명 많이 드리지만은 돈 벌 수 있을 때 제대로 벌고, 특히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사천 원 밑으로 뭔가 내려오거나 근처 되면요, 웬만하면 사놔야 돼요. 매물대상으로 봤을 때 떨어질 위험이 거의 없어요, 진짜. 웬만큼은 안 떨어지기 때문에 요때는 사놔야 돼요. 웬만큼 여기에서 매물대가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여기서 놀지, 여기를 이탈하려면은 새로운 매물대가 출현해야 되는데 이 출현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그리고 뭐예요? 얘는 유통비율도 작아요. 거의 품절주 수준이죠. 유통비율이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시총도 작은데 그러면은 적은 양으로도 이런 차트를 만들 수 있다. 보세요, 여러분들. 기관들, 외인들 다 팔아제끼라고 하세요, 여러분들. 개인들이 조금만 더 힘을 써서 막 몰리면요, 바로 상한가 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굳이 뭐 개인들 뭐 세력 뭐 세력 기관들이 판다 이런 거를 굳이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 근데 이 새끼들이 그 전까지 없던 물량들이 대체 어디서 이만큼 나왔을까? 특히 투신들 오랫동안 묶어뒀던 거, 특히 금투 애들도 보면은 언제 이렇게 사재꼈을까? 이게 궁금한 거예요. 얘들은 옛날부터 조금씩 사재낀 거예요. 그냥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그게 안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 좀 장이 좀 확실히 박살나다 보니까 한 방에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다 털어버린 거죠. 어, 그렇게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보호예수도 이제 슬 풀릴 때가 되다 보니까 뭐 이게 좀 복합적으로 이루어졌는데, 그래도 이런 물량을 한 번 더 끌어올리려면 여러분들 진짜 요거는 세력들 물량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합심해서 진짜 관심만 가지고 좀 올려주면요, 웬만큼 떨어지지 않고 어, 어느 정도 올랐을 때 그냥 정리하고 좀 떨어질 때 파-, 사고, 이것만 반복하면요 정말 돈 많이 벌 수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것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뭐 제가 뭐 이런 정보도 다 좋지만은 제가 또 여러분께 뭐가 도움이 될까 또 이런 생각을 좀 해봤는데, 또 그냥 또 다 퍼드리자라고 제가 좀 생각을 했어요. 그냥 이왕 알려드린 거 다 퍼드리자. 그래서 제가 엄청난 걸 좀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대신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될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